네, 크리에이터 부문 계속해서 수상할 크리에이터는 양성길의 세계여행 축하드립니다.
네, 누적 방문객 이만 이천이백만 명을 돌파한 블로그 양성길의 세계여행을 시작으로 유튜브 양성길의 세계여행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양성길님은 사 차 산업혁명, 리더십, 영역 및 마케팅 전략 등의 분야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제한된 상황에서 여행에 대한 재미있는 콘텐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에 어, 초대해 주시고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은 내일이면 어, 누적 방문자 수는 이천사백만 명이 돼요. 그래서 꾸준히 이제 늘고 있고요. 어, 여기에 어, 스폰서해 주신 여러 업체들 제가 기회가 되는 대로 어, 잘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자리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